수영 누나 한 번만 찾아봐.
종 울리는 거 어딨지?
어? 이거 수영 누나가 걸었다.
나 여기 있는데?
이거 수영 누나가 걸었다. 이거 수영 누나 걸었다. 이거 수영 누나 걸었다.
왜 내가 왜 내가 걸었어?
뭐야, 왜, 그러니까 이거
나 지금 가만히 있지 않았어? 누나 직업 뭐야? 누나 직업 뭐야? 누나 직업 뭐야?
나 너한테 말 안 했을 건데?
삼, 이,
자,
셋이서 말해요.
일.
그래, 좋아요.
말 못하네.
그래서 한 번에 말해요.
한 번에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, 그래.
한 번에. 하나, 둘,
삼, 둘, 셋.
하나, 둘,
차원
조류관찰자.
영문.
여행자.
에? 뭐라고?
영매사 조류관찰자. 차원 여행자.
어디서 찾는 거지?
토끼 이런 데 많아요. 이런 길에.
어디요?
막 방금 저 여기 다.
아, 아까 구석에 있다 했어요. 야, 윤사장,
어?
너 오리지?
언니 지금 가짜 미션 하면서 거리 좁힌다.
아니 여기 노란색이 떴는데
저거.
그러니까.
이거 뭐지?
뭐라?
여기 그 보안실 왼쪽, 바로 왼쪽.
화장실 바로 왼쪽?
사실 내가 점쟁인데 너무 늦게 보니까 의심이 다 뜬다.
아, 진짜.
그냥 보안실 안에 오리곽이랑 영수 언니 이렇게 있는 거 봤는데 돌아가셨. 나 너무 무섭다.
그라.
근데 난 바바둑 못 봤는데 같이 있었어?
그리고 나, 맞아.
어.
수영 언니도 내 직업 알잖아.
계속 같이 있었는데.
맞아, 나
근데
어.
나는
소연이 직업 알아.
암살자는,
그거일 수가 없어.
그럼 뭐야?
그러니까 암살자가 수영 누나 같은데, 사실 안
그럼
에?
찍고 건너뛰기 해도 유리하긴 해서 건너뛰기 하고 싶긴 해도.
아니면 아싸리 바바둑이 캐거고 레리가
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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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거
어,
그건 아니야?
아니야.
이거 오리곽 언니 이상한데.
그거 아니야.
한탕주의자니까 더 의심.
어 뭐야?
어, 뭐야?
야 암살자가 살았는데?
야, 형찬이 직업 아는 사람 누구야?
이거 쏘리?
소연이가 알잖아.
쏘리?
난 몰라.
나 형찬이한테 직업은 안 물어봤는데?
지금 모르는데?
근데 형찬이랑 같이 있는 사람은 소연이밖에 없는데?
수- 수영 언니한테 알려주고 내가 죽으면 수영 언니가 그 암살자다.
나 영수 언니 찍을래.
이건 뭔데?
영수 언니 나 감정 추리 간다.
아니야, 나 아니야. 응?
아, 나 한탕주의자라고.
내가 점쟁이라고 했는데 나를 안 찍은 거 보면 영수 언니야.
아니야, 우리가 아니야.
야, 야, 세 명 이상 몰려다녀.
아니야, 이거 소연이야.
나 한탕주의자거든. 세 명 이상 몰려.
조졌네.
죽겠네. 야, 네 명 이상 몰려다녀봐.
소연인가?
씨. 아, 나 한탕주의자라.
아유, 영수 언니야.
나 한탕주의자라고.
영수 언니라.
나 아니야.
야, 너야? 나 한탕주의자라고. 야.
혜리야, 너 아니지?
이거는 지능적 플레이 봤을 때 무조건 영수 언니일 수밖에 없어. 내가 점쟁이라고 했는데 나를 안 찍었잖아.
아니, 수영아.
맞아.
아, 미치겠네.
아, 아, 수영 누나, 수영 누나 했잖아요.
아,
아, 수영 누나 했는데, 까비.
아.
재밌었다.